어딨나 모나형님. 아, 여기 안 계시네 이거. 잠깐만요. 전화 한번 하겠습니다. 예. 아, 아, 아 모나형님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아, 네.
예, 모나형님 그 다이소에 계신다고 하셔서 제가 지금 헐레벌떡 왔는데,
<laughs> 아, 헐레벌떡이요? 아, 너무 안 오셔가지고.
아, 오다가 제가 예, 오다가 제가 또 그 딱지를 하나 끌었습니다. 속도 위반을 해가지고 예, 경찰에 좀 잡혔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아, 뭐 엄청 빠른 차 타시나 본데.
아, 예, 제가 좀 속도가 진짜 엄청 빠른 차를 타가지고 주체를 못하겠네요. 예, 네, 제가 또, 예.
음, 네.
어디 계세요, 지금?
저도 좀비존이요.
좀비, 좀비존이 그 좀비 나오는 곳인가요?
어, 네, 좀비 잡는 곳.
아, 그런, 그런 위험한 곳에 계시면 어떡합니까, 모나형님.
<laughs>
제가 구해드리러 가겠습니다. 지금 어디신가요, 지금? 좀비존이 어디죠?
아, <laughs> 좀비존.
이거 그린라이트인데, 이거 좀? 뭐 말 못하겠네요, 여러분들, 진짜. 예, 뭐 만만 하면은 지금 웃으니까. 아, 좀비존 일단 제가, 어, 아, 끊으셨네? 좋아서 주, 진짜 실제로 죽었나요? 예, 갑자기 통화 켰습니다. 예. 아, 뭔가 오늘따라 서버가 쾌적하고, 기분도 좀 쾌적하고, 기분이 좋지 않나.
사람이 죽었어요.
아, 모르신 거예요, 모르신 겁니다. 모르신 겁니다. 예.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이게.
사람이 죽었다고요.
아, 죽었나, 이거?
아, 이거 지금 사과하러 많이 늦었는데.
자, 드리프트 가겠습니다. 예. 어? 발이 삐져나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거 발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이래서 포터는 진짜 목숨을 걸고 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이거 갑자기 직사각형에서 좀 바뀐 것 같네요. 예, 지금 이게. 어? 여기가 그 원인가? 어, 모나이다, 모나야.
어, 깜짝이야.
아, 모나님 안녕하세요. 아, 모나님 타세요. 예, 발에다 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마이크가 안 들리는데.
초파님 제 마이크 안 들리나요?
아, 지금 모나양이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근데 초파님이랑 계속 같이 다니네. 무슨 사이가 있는 건 아니겠죠? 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모나님 나가면은 음, 썸남인가? 계속 뭐 같이 다니시던데 이거. 같은 조직이니까. 예, 모나님 목소리 안 들립니다. 예. 그 빠른 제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가셨네요. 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남자답게. 초파님 하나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아, 네, 물어보셔도 돼요.
제가 뭐 지나가다가 이렇게 많이 봤는데 모나이님이랑 뭐 같이 다니시더라고요.
아, 네네.
항상 거의 뭐 페터와 매트처럼. 서로 사이가 뭐 어떤 사이인가요? 조용해졌는데 뭔가 어, 눈빛이 좀 어, 눈빛이 좀 변, 변했는데 어, 기분이 좀 안 좋나? 어, 초파님? 제가 저번 경매에서 예예예.
아, 네. 제가 저, 저번 경매에서, 네네, 모나양을 구매해가지고,
예. 아, 아, 구매요?
네네. 와, 들어오시기 전에 경매가 갑자기 열렸어가지고,
아, 그래서 그 경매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제가 얼떨결에 이백억 좀 넘게 주고 <laughs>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백억. 모나이님은 계속 같이 물건처럼 두고 다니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좀 많이 부려먹고 있습니다, 지금.
아, 한마디로 노예네요 지금?
그쵸?
아, 일단 뭐 알겠습니다. 예.
네?
아, 아니, 아니, 지금 얘기 좀 나누고 있습니다, 모나이님. 예. 저, 그, 초파님 잠깐 저 모나이님 좀 빌려와도 될까요, 그럼?
아, 네네.
아, 예. 갑시다, 모나이님. 제 차 타죠.
<laughs> 아니, 저요?
아, 예. 인신매매. 음, 참을 수 없습니다. 예. 맘 같아서는 삼백억 주고 풀어드리고 싶은데. 어, 모나이님.
네.
어, 마이크가 끊기시네? 들려요, 제 목소리? 아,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이게 왜 이럴, 이 견우직녀도 아니고 로미오와 줄리엣도 아니고. 아, 서버 터졌어. 아, 어? 저 앞에 모나이님인가? 아, 안녕하세요. 아, 차가 없어졌네. 갑자기 서버가 터져버리네요. <laughs> 아, 택시 타고 일단 갈까요?
어 네.
아, 예. 아, 혹시 뭐, 뭐, 하실 일이 있- 있으시면은 뭐 하셔도 되고, 뭐 시간을 뺄 수는 없습니다, 제가. 예.
아 제가 부를까요?
아, 아, 제가 택시 부르겠습니다. 예. 모나이님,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네. 아 저 좀 많은데.
아니, 뭐, 저도 한 나이 합니다. 예.
저 여섯이요.
아, 예, 창창하네, 아직. 예.
<laughs>
전 서른, 서른 약간 좀 살짝 흑였어요, 살짝. 예.
음.
혹시 뭐, 남자를 만날 때, 아니, 제가 뭐 그런 건 아니고, 남자를 만날 때 혹시 뭐, 나이에 대한 개념이 위로 아래로 몇 살까지인가요?
네네. 음. 음. 삼십 대 초반?
초반까지? 아, 이거, 그린라이트인데, 이거, 뭐 어떡하지, 이거? 아, 그러면은, 모나이님, 혹시 뭐, 남자고 돈이 꼭 없어도 뭐 상관이 없나요?
음 네. 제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아, 여자다. 아, 이거죠. 예. 멋있는 발언이네요. 그 목소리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언제부터 이렇게 이쁘셨던 거예요?
음? 네.
아, 시, 아, 좀 신뢰를 범했나요, 제가?
아니.
아, 예, 예, 예.
물고기 관리를 잘하시네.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물고기 관리라뇨. 아, 절대 아니고요. 그 남자를 볼 때 어디를 제일 많이 보나요?
저는 다정하고 듬직한 사람?
아, 제가 행색이 좀 듬직하진 않죠?
<laughs>
행색이 좀, 아니, 남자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예, 속이 꽉 찬 남자이기 때문에. 예.
음. 아 네.
혹시 이, 여기 인생 모드에서 결혼하시고 이혼하신 커플도 있나요?
네. 암묵적으로 헤어지신 분은 있지 않을까요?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 결혼 후에 얘기는 잘 모른다?
네.
어...
저 지인이 많이 없어서.
아, 지인이 없으세요? 아니, 인기 많으신 것 같던데?
네. 그렇진 않아서.
아, 그래요? 저랑 깐부하죠?
<laughs> 아.
아, 저도 뭐, 그 정도까지 뭐 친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 네네.
예, 일단은 뭐 저도 좀 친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모나이님이랑.
깜
아,
안 돼. 옷이 너무 웃겨 가지고.
아, 왜, 아, 왜, 아, 제가 한번 걷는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제가 최대 수숙이 이겁니다, 예.
아.
아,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주 동안 이렇게 좀 이걸 갖고 있어야 돼서 다음 주까지 아마 이 상태로 있어야 되지 않나.
네.
어, 딸내미 얘가 또 그랬어?
<coughs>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대화 중이었어.
어, 어. 아, 대화 중이었어? 야, 죽어서 말을 못하나? 어, 어, 살려줬어, 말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장인, 아, 아, 수고님 안녕하세요.
어, 어, 뭐라,
아니, 아니, 아, 그 대화 중이었으면 대화 어쩌다가 그 지나가다 만나게 돼가지고 자연스러운 만남이었다고 할까나 뭐 그, 그런 거죠.
어,
저도 좀비존을 딱 왔는데 모나이님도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어, 아, 어,
예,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가 서버가 튕겼어요.
어.
차가 없어지는 바람에 여기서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아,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어?
예, 택시 기다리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한 겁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예.
어, 딸내미 그런 거였어?
<laughs> 근데 결혼 얘기하시던데.
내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어, 아, 제가 이야기 좀 하고 올게.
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결혼 얘기가 그냥 뭐 다른 남들 그 결혼 얘기가 그
어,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달려! 빨리라고, 빨리라고.
아니, 못 뜁니다, 못 뜁니다. 아, 못 뜁니다. 예.
못 도망가면 죽어야지. 야, 내 몇 번째야? 내 몇 번째 말했어? 어, 몇 번이야, 이게, 어?
아, 이게 성우님 오해입니다, 오해.
어, 응,
결혼 얘기가 그 결혼 얘기가 아니라 그 수사님 아실 텐데 그 이번 주 일요일 날에 결혼하신다는 분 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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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알지. 어.
그 결혼 얘기죠.
아, 그 결혼 얘기.
그 결혼 나오길래 최근에도 결혼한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결혼철인가 해가지고 예, 물어본 거죠, 예.
아, 그런 거였어? 어. 아, 딸내미 그쪽 이야기가 아니었다는데.
아, 나랑 깐부 맺었어.
자, 도망가봐, 너.
아, 성우님, 아니, 소, 아, 자유론, 자유론, 아, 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예. 아, 이겁니다, 예. 컨트롤. 자, 이거죠, 예. 피해주고, 예. <laughs> 피해주고, 예. 예, 피, 피해주고요, 예. <laughs>
에이, 피하면 그냥 총으로 맞추지 뭐. 에이, 피하면 총으로 맞아야지. 어떡하겠어.
아, 이건 진짜 총을 쏘시지.
뭐 피한다고 내가 이걸로 치기만 할 것 같아?
예, 음.
나 피한다고 내가 치기만 할 것 같았어.
아, 일단은 그, 아, 차, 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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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또 깐부가, 아, 제가 또 성대모사 하는 겁니다.
어, 어, 어. 음, 음.
예, 제가 또 생색이 할아버지잖아요, 또.
아, 어, 어.
예, 그래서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자네 나랑 깐부 맺을 텐가? 뭐 이런, 이런 둘이, 예.
아, 어,
그러니까 또 이제 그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나온 거죠.
아, 어, 어.
예, 다른 뜻 아닙니다. 예. 아, 오해 좀 마시고, 예, 진짜.
<clears throat> 어.
근데 여기까지 뭐 달려오신 거예요? 아니면 뭐 날라오신 거예요?
아, 그 딸내미 뭐 하고 있나 싶어가지고 왔지.
아, 갑자기 문득 안 좋은 뭐 꿈을 꾸셨나요?
어, 어. 아니, 문득 안 좋은 꿈을 꿨다기보다는 뭔가 그 못생긴 애가 앞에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랄까?
아, 예, 예, 예. 아, 못생기세요?
어, 어, 어. 어디 수염도 안 밀어가지고 그 씻지도 않고, 어, 어,
아, 일단은 뭐, 저, 아, 일단 뭐, 제가 가봐야 되기 때문에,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예.
아, 알겠어, 알겠어. 수가 풀어줄게.
예, 예. 아, 수고님 죄송한데 그 오토바이는 저 주시면 안 되나요, 이거?
어, 오, 오토바이 달라고?
예, 예, 제가 지금 택시가 없어서.
어.
아니면 저 모나이님이랑 같이 갈까요? 택시 타고? <laughs> 아, 예. 아, 아, 오토바이 빌려주시면은.
아, 딸, 딸내미가 타. 우리끼리 가자고. 어, 딸내미가 타.
이분은
버리고 가, 버리고 가.
다음에 봐요.
아, 이게 참 이게 힘드네요, 진짜. 예, 사랑이란 게, 아, 정말 힘들다. 야, 이게 그 결혼 반대하는 부모를 만나니까 막상 힘드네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일단 택시를 불러서 가도록 하죠. 어, 왔다, 왔다. 택시 왔다. 어, 뭐야? 어, 어, 모나이님.
어, 괜찮으세요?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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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니, 어쩐 일로 그 가신 거 아니었나요?
아, 네네.
예.
아, 많이 맞으신 것 같아서.
아, 이게 또 괜찮은데. 아, 예, 뭐 혹시 뭐 그럼 차고까지만 좀 태울 수 있, 있을까요? 또 이게, 예, 또 수고님이 또 오시면 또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차고요? 음, 그럼 내 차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오시면, 아, 몇 차까지요? 몇 차까지 가죠? 예.
야, 너, 저,
아니, 아닙니다. 수고님 아닙니다. 예. 아, 수, 아, 수고님.
안 가.
아, 나 차고까지 데려다 준다 그랬어.
아, 내가 데려다 줄게, 가.
알겠어, 그럼.
어, 가, 가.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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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예, 예, 예.
아, 너 조심해.
아이, 그럼요. 아니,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오해하지 마시고.
어.
뭐, 지...
아니, 가래더니 여기 있고, 어, 아이, 진짜.
모나님이 오신 겁니다. 제가 부른 게 아니라.
자, 아, 흰머리 날 것 같아, 흰머리 날 것 같아.
예.
이거 잡아다니다가.
흰머리 나셨어요. 예, 죄송한데.
아, 자, 내려볼까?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머리가 하얀색이셔가지고.
어, 아유, 저, 저 흰머리 날 것 같아, 이러다가.
예. 아, 예, 예. 아, 주의하시는 건가요?
어, 여기, 여기 차고 있잖아, 차고.
아, 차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자, 여기 단속 좀 하고 올게.
예.
야, 가라고. 가라고.
아유, 좀비도 날 거야.
아, 저 정도면 딸이 맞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왜 지붕 위로. <laughs> 아니, 지붕 위로 왔는지 이게 참, 이게. 아, 일단 숨어 있겠습니다. 예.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그 위에 뭐 하나?
아, 예, 차가 위로 올라와가지고, 아, 예, 갑니다, 갑니다, 예.
어, 그 위에서 뭐해? 그 위에서 뭐 하나? 어, 그 위에서 뭐해?
아, 차가 이 소환하니까 위로 올라가져가지고, 예.
아, 또 윗공기가 좋아가지고 위에 있나 했네. 어.
아, 예, 그 이에스씨가 안 눌러지는데 이거 무슨, 뭐, 버그인가요?
어, 여기 안에 있을 때는 안 눌렀어. 여기 근처에 있을 때는.
아, 예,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예.
어.